380, 831, 000 나누기. 이건 대출 안 나올 가능성 높습니다. 주의하세요. 296으로 나누면 한 128만 6천원. 상당히 싼 것 같습니다. 그냥 깔끔한 농지네요. 농지. 이거 되게 예쁜데요? 저는 이게 색깔만 봐도 네, 좋아 보입니다. 이렇게 되면 자연취락지구의 계획관리 지역이거든요. 자연취락지구 계획관리지역 맞죠? 네, 저 이거 처음 보는 물건인데 이거 뭐 하도 많이 봐고 색깔만 봐도 압니다. 저감돼 있는 걸 봐서는 네, 법정지상권인 것 같아요. 건물은 매각제 이런 거 있으면 감정가보다 싸게 시작합니다. 보통 그래요. 길에 너무 예쁘게 접하고 있는데요. 요 집도 아까 그거랑 법정지상권 똑같으니까 네, 마찬가지 이슈입니다. 건물 뭐 철거 소송을 하든지 아니면 건물을 내가 사든지. 아까 거는 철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좀 오래돼 보여갖고. 얘는 내가 쓰고 싶으면 뭐 사도 되죠. 네. 근데 사는 순간 주택수 하나 늘어나는 건 감안하셔야 돼요. 크기가 되게 작죠. 이게 토지 면적에 비해서 건물이 좀 작은 것 같다. 용도 지역은 좋다. 네, 입지를 한번 보겠습니다. 화성인 건 좋은데 정남면. 여기 뭐 이렇게 요런 거 보면 이 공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화성에 공장들 많잖아요. 네, 이렇게 공장들이다. 스카이뷰로 보면 네, 보통 파란 지붕 길쭉한 거, 네, 이런 게 공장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우리 옛날에 어렸을 때 보던 그 굴뚝 있는 그런 공장은 좀 틀려요. 네, 요런 게 공장이에요. 공장 수요 되게 많은 지역이네요. 공장 수요가 많으면 공장에서 출퇴근하는 사람도 어딘가 살아야 되잖아요. 그쵸? 주택 수요도 많습니다. 평수가 꽤 되니까 되게 매력적인데요? 되게 좋네. 저번에는 이상한 물건들만 조회수 높아가지고 보는 눈이 왜 이렇게 없나 했는데 오늘은 괜찮은 게 좀 있는데요. 아까 그거는 좀 금액이 좀 많이 들어가니까 얘 괜찮은 것 같아요. 대출은 안 나옵니다. 근데 가격이 뭐 3억 8천이니까 아까 8억이 넘었잖아요. 가격이 좀 양호하지 않나. 한 번 더 유찰될 수 있긴 합니다. 뭐 그거는 뭐 알 수가 없죠. 하여튼 이것도 좋아 보인다. 대출이 안 나오는 게 좀 아쉽다. 하지만 여기 집을 철거하거나 하면 대출 받아가지고 건물 올리거나 뭐 할 수 있어요. 요런 데는 약간 좀 다가구 같은 거 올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공장이 많으니까 주거 수요가 꽤 많을 것 같거든요. 요것도 그런 건물이죠. 네, 요런 집, 요 집보다, 예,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요 집보다 여기가 좋잖아요. 그쵸? 왜냐면 길에 더 가까우니까 요 집보다 여기가 낫지 않나. 그럼 얘만한 거 여기다 하나 지으면 되죠. 네, 그러면 이득이죠. 네, 그럼 건물주 되는 거예요. 별거 있습니까? 3억 8천 들여서 나중에 그 건물 명도하고 건물을 사든가 해서 대출 받아가지고 부신 다음에 건물 올리면 네, 요런 건물, 건물주가 될 수 있는 네, 그런 물건입니다. 화성. 위치는 좀 이렇게 입지를 한번 조금 더 볼게요. 가장 일반 산업단지랑 가까운 것 같고요. 여기 뭐 서오산 IC, 향남 IC에서도 그렇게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입지도 여기 오산세교랑 되게 가깝잖아요. 오산이랑도 가깝고, 이게 좀 동떨어진 데 아니니까, 네, 여기는 좋아 보입니다. 여기 우정읍 이런 데보다 여기가 훨씬 좋아요. 경부 타기도 가깝잖아요. 네. 아, 괜찮은데? 정남면. 뭐 위치 좋습니다. 네. 그럼 평당가 한번 볼게요. 평당가는 100만원 조금 넘네. 이거 되게 싼데요? 380, 831, 000 나누기. 이건 대출 안 나올 가능성 높습니다. 주의하세요. 296으로 나누면 한 128만 6천원. 상당히 싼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만약에 위에 건물이 없었다면 훨씬 비싸게 나오게 됐을 거예요. 네, 이 정도면 좀 매력적이지 않나. 네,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